그죠? 상대가 계속 깔아지면은 이렇게 됐으면 나도 힘들 뿐더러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지는 거예요. 계속 여기 뭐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럴 때는 뭐 등판 잡고 butterfly 뭐 이렇게 나가서 하겠지만, 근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하프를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걸어도 상대가 깔아져 있어. 루프 가려고 해줘야 돼.
뒤로 가면
그래야지 상대방이 목을 빼겠죠. 그럼 몸이 오픈이 되잖아. 그러면 뒤에 자연스럽게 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상대가 깔아져 있는데 이렇게 하면 내 힘만 빠지는 거야. 그죠? 뭔가를 선수를 좀 추가해야 돼. 루프도 되고, 그죠? 루프가 안 된다. 루프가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이 손을 갖고 끌고 오면 돼요. 손 집어넣고 다시 당겨주면 되잖아. 그럼 또 다시 팔 수 있는 기회가 나올 거고. 그죠? 그런 형태로 좀 풀어나가시는 것이 좀 좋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선생님 다시 한번. 또, 아까 제가 설명했던 거, 소매 잡고도 가능하다 그랬죠. 소매 잡고 있을 때 좋은 점은 뭐냐면, 내가 존인하기가 되게 편하다. 이 소매 이렇게 슬리브를 잡으면 보통은 이렇게 놓아지지 않아요. 계속 잡고 있으니까. 그죠? 그럼 여기에서 탁 이 다리 꽉 놓고 있지 마시고 양쪽 소매 잡았습니다. 그죠? 여기서 그냥 부드럽게 플레이 하시면 돼요. 내가 존인 하겠다. 존인하고 손 열리면 되고 놓고, 하프 들어가야지. 그죠? 이런 식으로 해보자. 플레이 시작. 패스 아웃.
그렇지, 찐으로 해, 찐으로 해. 그렇지, 찐으로 해. 안 돼, 안 돼?
자, 다리 걸리겠죠, 벌써.
그렇지, 그렇지. 존인 들어간다. 정직해야 돼. 그렇지.
이렇게 열리잖아요, 지금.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자, 손 풀어내고. 이렇게. 조금만 해도 이게 한 몸 이상 돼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니까 내가 옆에서 뭔가를 제스처를 취해주면 몸이 움직임움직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 팔이 이렇게 해서 움직이진 않아요, 사람이. 중심을 잡으려면 팔이 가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겨드랑이 열려요. 그래서 가만히 여기서 한 가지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렇게 쳤다가, 또 훅도 넣었다가 다시 실패, 훅도 쳤다가, 뒷 머리도 넣었다가 빼고, 다시 또 치고, 계속 형태를 만들어 주시오.
너무 정신없어.
그래야 상대방 팔이 이렇게 있던 게 중심을 잡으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때 팔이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우리가 하프를 잡았다고 가정할게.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제 다리를 잘 보셔야 돼요. 하체를. 오케이. 자, 이제 들어갔어요. 빵 치고 들어가서 잡고 뒤로 넘어갑니다. 그죠? 빵 하고 넘어갔어요. 이제 여기에서 이제 다리를 보시면 그냥 이렇게 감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락다운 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제가 추구하는 거는 락다운. 요거 한 개. 그 다음 코요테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 다리를 끌고 온다는 거죠. 하프를 만들어서. 처음에 땅 치고 들어오면 거의 이런 자세 나올 거예요. 이런 자세, 아니면 이런 자세. 다리 이렇게 놓지 마시고 딱 만드셔야 돼요. 나는 이거 차면 무조건 락다운 갈 거야. 차고 나서 무조건 락다운 가셔야 돼요. 아니면 난 차고 나서 코요테를 갈 거야. 빵 치고 나서 코요테.
어,
이렇게 그림을 반드시 만들어요. 어중간하게 이제 이렇게 있으면 다리가 무릎이 빠져서 골반 옆으로 반대쪽 이렇게 나갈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다시 플랫이 돼요. 빠져나오기 힘들겠죠. 그러면 그래서 땅 상대를 여기서 하프를 잡고 내가 누웠어. 땡겨 누웠어. 그럼 내가 락다운을 갈 건지 코요테로 만들 건지 빨리 결정을 하셔야 돼요. 물론 사람마다 좀 다리의 영역이 좀 다르니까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그게 있을 거예요. 그 두 가지 다 연습하셔야 돼요. 저도 두 가지 다 하니까. 치고 일어나서 당겨 왔어요? 나 락다운. 이렇게. 나 다시 한번 더 치고 잡아서 당겨 왔으면 코요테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코요테부터 갑니다. 자, 치고 앞으로 끌고 누웠죠. 자, 왼쪽 다리로 이 상대방 발목을 가지고 온다 생각하셔야 돼요. 가지고 오는데 상대방 발목이 내 오금에 갖다 걸쳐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갖고 오셔야 돼요. 다리가 비틀어지게끔. 괜찮아?
예. 괜찮습니다.
석진이 석진아 이리 온다.
아니.
석진이 그래, 젊은 피가 났다. 남자애는 수업시켜야 된다.
Thank you.
오케이. 자, 여기서 치고 잡고 들어갔어요. 자, 들어가서 왼쪽 다리 넘어가고 끌고 올려서 이렇게 코요테 그림을 만들었어요. 그죠? 왼손은 엉덩이를 잡아놓고, 다음 여기에서 이제 뭘 해야 되냐. 오른쪽 무릎을 보시면 지금 상대방 다리 밑에 이렇게 깔려져 있을 거예요. 이 다리를 빨리 끌어내셔야 돼요. 코요테 잡고 끌어내립니다. 그대로. 끌어내리면 이 상태에서 다시 figure four 만들어주시면 돼요. 다음 여기서 오른손 놓으시고 허벅지 캐치. 허벅지가 떨어져 있다. 옆으로 발목 바지 캐치. 아시겠죠? 이렇게 잡아도 되고 왔으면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제가 이 다리를 코요테 끌고 왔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묶었어요. 꼭 묶지 않아도 돼요. 이 다리는 펴서도 상관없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 이 다리로 상대방 무릎을 꺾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힘으로 돌리는 거 아니에요. 하프 가드는 상대가 돌아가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여기에서 지금 왼쪽 다리로 코요테 만들어 놓고 이 아랫배를 살짝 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석진이 무릎이 꺾이게끔. 아프나?
네.
분명히 아파야 돼요. 이렇게 아파서. 아플 것 같으면 넘어가.
골반이 아파요.
그렇죠. 골반하고 무릎이 틀어질 거예요.
이게 왜 틀어지냐면 내 왼쪽 다리를 끌고 나가고 있고 이 아랫배하고 무릎이 이 다리를 막아주고 있어요. 심지어 이 팔로 이 다리를 해놓으면 이 다리는 나중에 뜯어져 버려요. 팡 하고 이 앞쪽에 있는 무릎이 다치게 되겠죠. 그리고 연습하실 때는 이걸 좀 천천히 살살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항상 체크하고 아프나 안 아프나 한번 물어보시고요. 그 다음 여기서 아랫배를 좀 내민다. 그죠? 이렇게. 이 형태로 스윙을 만들어 주시고. 다시. 자, 여기서 치고, 잡고, 끌고 내리고, 내리면서 코요테. 맞죠? 그 다음에 밑에 무릎 가고, 이렇게. 이 무릎이 너무 이렇게 구부러져 있으면 안 돼요. 내가 여기 락을 채웠다. 그럼 내 아랫배를 좀 내밀어 주시는 거예요. 꺾이지? 네. 이 자세가 벌써 꺾이게 돼요. 상대방 무릎이. 이렇게. 손으로 꺾지 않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내 몸만 아랫배 틀어주면 상대는 자연적으로 무릎이 틀어져서 넘어가게 돼요. 그러면 사이드. 그렇지. 네? 자, 다시 한 번. 자, 치고 일어나서 벤치. 끌고 오고 코요테. 가지고 가고 밑에 무릎 나가고 손 이렇게. 여기서 상대방 다 막 빼려고 이렇게. 이 상대가 힘을 쓰면 힘을 쓸수록 아랫배를 더 이렇게 내밀어 준다 생각하면 이 다리가 많이 꺾여요. 잘 꺾이나?
네.
오케이. 이 다칠 수가 있으니까 조금 힘 빼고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상대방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내가 다리를 걸었어요. 꺾이나? 지금 안 꺾이지? 꺾이나? 꺾이나?
네.
오케이. 여기까지 하는 거예요. 상대방 무릎이 꺾여야 돼요. 코요테가 들어갔을 때. 안 꺾이면 스윙이 안 됩니다. 이해가셨죠?
네.
오케이. 연습하겠습니다. 올리시고. 하나, 둘.